나 빼고 다 들어갔어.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기사님들 화이팅! 고! 오, 어디야 길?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론가 있는데? 여기다. 저기. 보이죠? 여기 저기로 넘어갈 거야. 아싸! 지름길! 가자! 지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돌아갔다. 오른쪽. 좀 아껴야 돼. 그냥 지름길을 위해서. 이제 지름길 또 나오거든요. 아, 저기. 오케이. 가자! 오, 벌써 들어왔어.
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
대박. 대박. 지금 저희 팀 벌써 두 분이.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laughs> 아, 역시 우리 버스 기사분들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승급 나이스. 자, 승급전 첫 번째 성공했고요. 두 번째도 과연 또 성공할 수 있을지. 자, 간다. 자, 이거 한 바퀴 아니에요? 두 바퀴짜리네. 가자! 오, 겁나 빠르죠, 다들? 오, 엄청 치열합니다. 아! 가자! 아, 여기 조심해야 돼. 자, 넘어지면 안 돼. 안 돼.
<laughs> 아, 졌다. 자, 이번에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 열심히 해주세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아, 완패했습니다. 어떻게 승급전인데 안 되는데. 아, 지금 한 번 이겼는데 지금 한 번 또 졌어요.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어떡하지? 괜찮아. 5번 중에 2번 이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씨, 기회 2번 남았는데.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번에는 이기겠죠? 자, 이번에는 이겨야 합니다. 2번 남았습니다. 승급전. 박주원님이 잘해주셨는데, 아, 이거 팀이 다 도달을 못해가지고 큰일 났네. 한 번 남았는데. 자, 이겨주세요. 마지막 남았습니다. 자, 과연. 자, 마지막까지 저는 팀 승리를 할 수 있을까? <laughs> 자, 4대 3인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저는 깍두기. 나는 없는 거라 치고. 자, 이제 세 분이 이제 열심히, 열심히 하셔가지고 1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자, 이번에 제발, 제발 승급전. 제발, 제발. 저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나도 제발 들어가고 싶다. 자, 박주님, 좋아, 잘하고 있어. 박주님이 잘하는 맵. 아! 난리 났다. 아씨, 3, 4, 5등 뭐지? 3, 4, 5등? 나 들어가야 되는데. 가자. 제발, 이번에 이겨야 돼. 아, 이번에 지면 승급전 끝나는 거예요? 다시 해야 돼? 좋아, 김따쭈님. 김따쭈님도 들어가시면 우리 가능성 있어요.
자, 1, 2, 3등 해주시면 딱인데. <laughs> 바라는 거 많음. 자, 이번 승급전. 아이고, 튕겨 나갔어.
내 눈! 아, 내.
오, 박지원님. 2등, 3등. 아, 이제 김딱준이 들어가실까요? <laughs> 김딱준이 들어갔어. 아이고, 과연, 과연. 오, 안 돼. 과연. 헉, 이번에 못 들어간 거야? 아, 이번에, 오! 이겼다. 아! 와, 승급 성공! 다이아 V.
무빙 고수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승급 성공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제가 승급을 했는데요. 승급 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금 다이아 V인데
<laughs> 그 실력이 아닌데도 다이아가 될 수가 있군요. 역시 팀을 잘 만나면 자, 팀빨로 올라갈 수 있나 봐요. 셰퍼 좋나요? 셰퍼? 셰퍼 K코인으로 9,100원. 어? 살 수 있네? 되게 할인하는데요? 셰퍼 사볼까?
자, K코인이 지금 제가 2만원 있거든요. 자, 한번 우리 셰퍼를 할인하니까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셰퍼. 자, 구매했습니다. 자, 확인해놓고 나중에 한번 우리 셰퍼를 제가 타고 시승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